안녕하십니까. 이능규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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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숏코멘트입니다. 천안중부교회 분쟁 사태가 사법으로 번져나가고 총회까지 개입해야 하는 아주 엄중한 사, 사건으로 비화되고 있습니다. 충남노회는 원래 총회에서 사고노회로 규정이 되어서 어떤 행정조치도 사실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남노회 정기회에서는 긴급한 상황으로 어, 천안중부교회 담임 목사를 에, 면직 처리를 했습니다. 그 면직 처리를 했지만 사법에서는 또 이게 또 에, 목사의 당회장권을 인정하는 판결도 나오고, 그래서 쌍방간에 막 고소가 지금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데, 이러다 보니까 뭐 새벽 기도도 할 수 없고 주일 예배도 할 수 없고 교회 가지고 그냥 교회답지 않은 모습으로 지금 전락해서, 이 교회는 원래 문영곤 목사가 개척을 해서 한 사십 년, 한 이천 명까지 성장한 그런 큰 교회였는데, 지금은 아주 난장판처럼 교회가 돼서 이것을 그냥 방치해서는 안 되겠다. 그래서 총회장이 소위원회를 보냈습니다. 그리고 이 문제를 다룰 수 있는 것은 지금 충남노회가 폐지되기 때문에 충남노회 폐지 후속 처리위원회 위원장의 김상현 목사, 또 서기의 고광석 목사, 이런 분들로 위원회를 구성해서 이 사건의 당사자들 만나보려고 교회로 갔었습니다만은, 교회가 또 막 사람들이 많이 와서 웅성웅성하고 뭐 또 위원들을 또 신뢰하지 못하고 막 이런 바람에 제가 만나지 못했다가 이번에 이제 총회로 양쪽 사람들 다 불렀습니다. 그래서 말하면 목사 측과 장로 측 이렇게 다 와서 한 삼, 사 명씩 대표를 불러서 총회에서 이제 만났는데, 총회에서 해결할 길이 뭐 양쪽이 쌍방에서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니까 지금으로서는 없어서 에, 김상현 목사는 어떻게 했냐, 양쪽에다가 다 해결책을 가져와라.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원만하고 서로 간의 주장을 좀 뭔가 한 걸음씩 양보하고서라도 해결할 수 있는 길 무엇인가를 찾아보도록 해라. 이렇게 해서 일단은 보냈습니다만은 여기에 또 이게 충남노회가 지금 사고노회로 어, 규정되고 난 뒤에 지난번 총회에서 또 이제 후속처리위원회가 나와서 노회를 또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? 이런 환경이니까 얽히고 설킨 데다가 여기에 정치권들이 또 끼어들고 그래가지고 아주 복잡한 양상으로 지금 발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한편 원로 목사인 문용권 목사 입장에서는 사십 년 동안 교회를 끌고 왔다가 후임제를 세우고 난 다음에 이 난리가 나니까 참 마음이 상하고 좀 괴로워서 자기가 판단할 때 이 교회는 서로 함께 갈 수는 없는 교회다. 이래서 여러 가지 해결책을 준비한다고 말하지만 이 지금 담임 목사 측 장로들은 이 모든 책임이 원로 목사 때문에 벌어진 일이다. 원로 목사가 한쪽 편에 딱 서서 이렇게 정해주지 않고 한 말 또 뒤집기도 하고 그래서 신뢰를 받지 못함으로 벌어진 일이다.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뭐 원로 목사에다가 담임 목사에다가 또 충남노에 관계된 목사들에다가 이게 장로들 간에 또 서로 이렇게 감정 싸움에다가 아주 복잡한 상황 어떻게 발전될지 또 이 그 총회에서 그 위원장으로 세운 김상현 목사는 정말 임시당회장을 많이 맡아서 이 어려운 문제를 잘 해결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또 서기 고광석 목사는 또 이런 싸움에서부터 같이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자신감을 보이고 있으니까 앞으로 지켜볼 일입니다.